신규 확진자가 처음으로 1,600명을 넘어선 가운데 비수도권 대부분 지역에서 거리두기가 2단계로 올라갑니다. 50대 후반 대상 모더나 백신 예약은 오늘 재개됐습니다. 재난지원금 지급 범위를 놓고 정부와 여당의 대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에선 소득 하위 80% 지급안을 고수하는 홍남기 부총리를 해임해야 한다는 주장까지 나왔습니다. 이재명 후보 등 민주당 대선 후보들이 최근 지지율이 빠르게 오르고 있는 이낙연 후보 견제에 나섰습니다. 최재형 전 감사원장은 국민의힘과 입당 문제를 논의했고 윤석열 전 검찰총장은 여권의 공작 의혹을 비판했습니다. 연이은 폭염 속에 내일부터 주말까지 내륙 곳곳에 시간당 50mm 이상의 강한 소나기가 내릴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태풍에 버금가는 돌풍까지 불 것으로 보여 대비가 필요합니다. LH와 SH가 아파트 16개 단지의 층간소음이 기준치를 초과한다는 감사원 지적을 받고도 입주민들에게 알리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피해 대책도 제대로 이행하지 않아 주민 불편이 커지고 있습니다.
하루에만 1,600여 명 확진, 4차 대유행 규모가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앞으로 일주일 정도는 환자가 더 늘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수도권 밖 확진자 수도 지난주보다 2배 넘게 급증했습니다. 내일부터 비수도권 거리두기가 2단계로 올라갑니다.
수도권 모든 학교는 전면 원격 수업에 들어갔습니다. 올해 예비군 소집 훈련도 모두 취소됐습니다.
유동 인구가 많은 백화점발 감염이 걱정입니다. 현대무역센터점에 이어 수도권 여러 백화점에서 집단 감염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중단됐던 50대 중후반 백신 예약은 오늘 저녁부터 재개됩니다. 50대 초반은 순차적으로 예약을 받고 접종 일정도 늦춰집니다.
가뜩이나 마스크로 답답한데 습도 높은 더위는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다음 주엔 열돔 현상까지 생기면서 최악의 찜통 더위가 예상됩니다.